안녕하세요. lovename입니다. 오늘은 게자리분들 12월 1일부터 12월 10일까지의 운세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자리분들 왜 이렇게 카드가 좋죠? <laughs> 우선 카드 설명드릴게요. 위에 있는 카드는 레노먼드고요. 레노먼드 카드는 여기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운세의 변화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카드가 가장 중요한 카드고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시간의 흐름 순서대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카드 세 장은 건강, 금전, 학업. 학업은 학생분들은 학업으로 보시면 되고요. 직장인분들은 일 관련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카드는 이제 조언 카드고요. 여기는 이제 심리 카드입니다. 이제 카드 해석 한번 볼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여자분이시든 남자분이시든 여기 이제 사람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것은 우선 상대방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고요. 그냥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사람 카드고 남자 카드고요. 여우, 강아지, 기사, 라이더, 기사, 그리고 크로바 카드가 나왔어요. 이제 보시면요.
남자일 가능성은 근데 있어요. 상대방이 여자일 가능성도 있지만 남자일 가능성이 남자일 가능성이 있긴 많습니다. <laughs> 우선 회사나 뭐 회사 같은 데서 아니면 부서 같은 데서 조금 마음이 통하는 남자분이 하나, 그러니까 상대방이 계신 것 같아요. 그분하고 조금 더 이제 가까워질 수도 있을 것이고요. 지금 보니까 회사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카드 요 순서를 보면은 그러니까 같은 회사나 동아리 혹은 같은 학교 반, 그분하고 상당히 이제 사이가 가까워지실 것 같아요. 그게 뭐 연인이든 뭐 동성이든 이성이든 그냥 친구로서, 우선은 친구로서 아주 아주 가까워질 것 같고요. 동료로서 가까워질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생각지도 못한 뜻밖의 되게 좋은 소식을 받으실 것 같아요. 12월 한 9일, 10일 정도에 좋은 소식이 하나 올 것 같은데요. 뭐 카드가 좋으니까 딱히 뭐 또 더 드릴 말씀이 없네요. <laughs> 이 카드는 이거는 생각지 못한 뜻밖의 클로바잖아요. 행운. 그런 소식을 하나 받으실 것 같고요. 그 소식을 친구로부터 받을 것 같아요. 본인에 관련된, 그러니까 친구의 소식은 아니고요. 지금 이 타로를 보시는 게자리분에 관련된 좋은 소식을 친구분이 들려주실 것 같아요. 어떤 소식일지 엄청 기대가 됩니다. <laughs> 밑에 카드를 볼게요. 밑에 카드는 우선 건강. 건강은요, 조금 요새 운동하고 있던 게 있다면은 조금 나태해지지 않으셨어요? 조금 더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운동을 하지 않으시던 분이시면은 운동을 좀 이제 시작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뭐 조금 더 있다가 할래, 뭐 겨울 되면 할래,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요, 얼른 시작하세요. <laughs> 그리고 뭐 약을 조금 복용하시던 분이 계시다면요, 약은 그대로 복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조금 줄여도 될 것 같긴 해요. 조금 줄여도 될 것 같긴 하는데 그대로 뭐 끊을까 말까 생각하던 약이 있다면은 아직 확 끊지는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드셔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한약이라든지 뭐 건강식 조금 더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금전운을 보시면요. 월드카드 나왔네요. <laughs> 금전운은 나쁘지 않아요. 월드카드. 네. 이 크로바가 혹시 금전일 가능성도 지금 보니까 있네요. 생각지 못한 금전이 들어올 수도 있겠어요.
아주 좋은, 금전적으로 좋은 카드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지출이 있다고 하더라도 수익이 훨씬 클 거고요. 금전 걱정은 요 열흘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요쪽 이제 학업, 일 관련인데요. 조금 공부하기 싫으시고 일하기 싫으시죠, 지금? <laughs> 아니, 12월 되면 그러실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이제 연말인데 혹은 좀 있으면 방학인데 아, 하기 싫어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조금 나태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조금 더 열심히 조금만 더 분발하면 이제 곧 방학이고 연말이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합시다. <laughs> 그리고 이쪽 조언 카드 보면요. 일을 하시면 또 잘하시는 분이시네요. 일 못하시는 분 아니시고 잘하시면 의욕을 가지고 하면은 자기가 앞장서서 충분히 할 능력이 있으신 분이에요. 뭐 뒤에서 오히려 막 그냥 나는 따라갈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게자리 분들 지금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리더십도 있고요. 상당히 일을 자기가 솔선수범 하시는 분이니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회사에서 그래서 벗이 좋은 벗이 되는 걸 수도 있고요. 그 일한 거에 따른 금전적인 행운이 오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안 할래 하지 마시고요. 기회가 있다면은 그러니까 앞장서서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그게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요 카드가 무기력한 카드가 한 장 나왔잖아요. 요건 것 같아요. 일 관련인 것 같아요. 조금 더 기운을 내셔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이 딴 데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상황도 좋고 뭐 주위 환경 다 좋은데 본인의 마음이 조금 지쳤다. 아, 일하기 싫어, 공부하기 싫어, 좀 쉬고 싶어, 이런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조언 카드를 보면은 그러지 말고 움직여라 이렇게 나오니까요. 다음 주 한번, 12월 한번 열심히 움직여 보시고 일해 보시면은 좋은 소식 올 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인간관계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뭐 단체 내에서, 집단 내에서의 인간관계도 좋아질 거니까 즐거운 12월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12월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번에는 12월 11일부터의 열흘 운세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